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합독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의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팔월 이십삼일 금요일 응답받는 기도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어, 응답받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키는 바로 그렇죠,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정확하게 알고 믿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누리는 겁니다. 그렇죠? 확신을 가지고 누리는 거죠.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누리면 주의 천사들이 동원되고 사탄이 결박이 됩니다. 우리의 뇌와 영혼과 힘과 보좌는 그렇죠, 무한대입니다. 그렇죠? 엄청난 잠재 능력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생육, 번성, 정복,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한 엄청난 능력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뭐 해야 되느냐? 칠여정의 축복이 내 속에 각인되기 위해서는 먼저 그 기도가 삶의 리듬이 되어야 된다. 눈 뜨자마자 신앙 고백과 더불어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보좌의 능력이 내 속에 나와 함께 하시고 삼시대를 살리고도 남을 만큼 능력을 달라고.
오력 다섯 가지 확신, 공, 공중의 권세를 꺾을 수 있는 능력, 미리 씨브이디아이피 성취될 언약의 메시지, 그리고 교회의 삶들을 살리고 남을 만큼의 증거를 달라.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자연스럽게 뭐가 되어야 되냐, 누려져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면 정확한 응답들이 오게 되고 이때부터 시공, 시공간 초월을 맛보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환경과 현장이 딱 나오게 되고 이 축복을 렘넌트의 사람들과 다윗이 풍성히 누렸습니다. 예수께서는 먼저 사탄을 결박하라고 우리에게 이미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집안의 세간을, 집안을 뭐하려고 정복하려면 집안을 묶고 있는 강한 자를 결박시켜야 된다. 그러면 기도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영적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알고 기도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실제 상황이죠. 첫째, 일과 믿음입니다. 성령을 주시고 죄를 사하시며 사탄이 결박되고 하나님 나라가 분명히 우리 기도할 때 임하는데 성령의 역사 일어나고 하나님 나라 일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 나라 일은 죄를 무너뜨리고 사탄을 결박시키고 지옥 배경을 없애버리는, 지옥 배경을 완전히 결박시켜버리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죠. 또 영혼을 살리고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기도할 때 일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재하고 하나님 나라 일이 이루어지고, 그렇죠. 그 일이 뭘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두 번째 기도의 내용입니다. 나라가 임하옵시고 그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기도의 내용이 중요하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 주기도문에 보니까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 십삼 절 일용할 양식을 주시며, 하루하루 우리는 내일이 없습니다. 오늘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오늘 주어진 시간표 속에 올인하라 이 말이고, 내가 용서받은 것처럼 다른 사람도 용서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죄악을 용서해 줬잖아요. 요한일서 일 장 일 절, 일 장 구 절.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푸시고 우리에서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해 주시겠다. 약속대로 우리 죄를 깨끗하게 해줬기 때문에 상대의 모든 죄도 뭐 해주라? 용서해 주라는 겁니다. 걸리지 말고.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시험, 사탄은 우리에게 temptation 계속 시험거를 지고 하나님 우리를 테스트해요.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악에서 구하옵소서. 어, 사탄의 모든 함정, 올무, 틀 속에서 우리가 놀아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미리 알고 완전 결박시켜버리는 축복을 누리게 해달라. 그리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리는 거죠. 라고 기도하는 것이 성경적인 기도다. 이게 기도 내용이 참 중요하죠. 우리 주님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가르쳐줬던 먼저 하나님의, 하나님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우리 인생 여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중요하고요. 세 번째, 먼저 할 것, 먼저 해야 될 것은 바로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 형제와의 화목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예배 드리러 가기 전에 형제와 불협한 생각이 나거들 제단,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형제와 화목하고 주 앞에 나와 예배할지니라. 예배 성공 실패 누구한테? 나에게 달렸어요. 내게, 내게 마음을 딱 닫고 와서 상처를 받고 한 일주일 동안 생활하는 가운데 상처를 받고 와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드리면 안 되겠어요. 주 앞에 회개하, 철저히 회개하고, 그렇죠. 아주 말 그대로 누리는 겁니다. 누림. 기도할 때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실 것이다. 약속했습니다. 주님. 기도는 어려운 게 아니죠. 그리고 형제 눈에 있는 티를 보기보다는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뽑아내야 된다. 한 영혼 한 영혼을 뭐 하지 마라. 정죄하지 마라. 심판하지 말아요. 비판하지 마라. 하나님, 그것은 하나님이 알아서 할 일이에요. 월, 월권행위죠. 우리는 일을 해야 되지만 우리의 기도는 미래 응답 속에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기도하고 있으면 응답은 오고 있다는 거예요. 언약을 제대로 잡으면 근원적인 응답을 받은 이삭처럼 백년과 천년의 응답이 반드시 오게 돼 있다. 그렇죠. 그러면은 그러려면 보이는 것과 들리는 것에 속지 말고 사단의 망대를 내 안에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는 사탄의 망대를 계속 무너뜨리고 뭘 세워야 됩니까? 하나님의 망대를 계속 세워가야 됩니다. 즉 말씀을 듣는 시간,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만남을 통해 포럼하는 시간, 말씀을 전달하는 시간, 그리고 영적 지식을 갖추고 정신적 지식, 지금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사, 사건들을 쫙 보고 복음으로 재해석하고 어, 무슨 지식? 육신적인 지식, 그렇죠?
정확하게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보고 뭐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올바른 성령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도 마태복음 육 장 일 절에 십오 절에 우리 주님이 어, 말씀한 것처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시공간 초월로 분명히 임재하고 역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은밀한 중에 보시는 하나님께, 사람에게 보이게 사는 기도가 아니고 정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기도는 틀림없이 응답이 됩니다. 오늘 또 이 놀라운 비밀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비밀을 마음껏 뭐하기를 원하냐고, 우리 자신이 누리기를 원하고, 그래 하루의 일을 출발하기에 앞서서 미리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오늘 또 인도를 받는, 그래서 가는 곳마다 사탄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빛의 망대를 세워서 삼삼삼 운동의 주인공의 응답을 누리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파수꾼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셔서 또 기도하는 가운데 하루를 출발케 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글로벌 제자교회 모든 성도님들, 개인, 가정, 자녀, 부모님, 모든 직장, 산업, 학업, 모든 만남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 자체 응답의 삶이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묶인 거 풀고 잡힌 거 하나님 완전히 하나님 자유케 하고 살아가는 주여, 낙심, 좌절, 절망 중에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정확한 믿음과 소망을 전달하는 하나님 멋진 하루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 속에 잘못 뿌리 내려진 각인 뿌리 체질되어 있는 흑암 망대를 무너뜨리고 빛의 망대를 든든히 세워서 오늘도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이삼칠 오천 종족을 살리는 하나님 복된 날 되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또 대학이 이제 개강을 다음 주부터 진행합니다. 우리 하나님 또 스물아홉 개 대학 현장의 역사는 흑암을 완전히 꺾으시고 여기 아버지 하나님 사역자 우리 모든 대학제들이 원네스 되어져서 오늘도 빛의 망대를 든든하게 세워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읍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